팀찰스. 아, 세 번째 테니 오셨네요. 그룹이 얼마나 되셨어요?
오늘 이 일차입니다.
아, 오늘 일 차. 와, 아유, 뒷골 땡기네, 이거. <laughs> 테니스 고민이 어떤 거예요?
스윙할 때 공이 자꾸 뜹니다.
아, 내가 보니까 면의 컨트롤이 좀 안 되고 공 뜨는 이유는 팔로 스윙 때 면이 열리는 건데 그걸 초점적으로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자, 쳐보세요. 자연스럽게. 아하. 어, 보험 다 드러나 있어서 괜찮습니다. 편하게 쳐도 돼. 제 일부러 이렇게 치는 거 아니죠? 일부러 이렇게 치는 거 아니지? 설정 아니죠? 심각해요. 심각해 이거. 테니스를 하루 이틀 하는 사람들 무조건 이 영상 봐야 됩니다. 공이 오면 그대로 흉내낼게요. 요렇게 요렇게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있으면 이 공이 오잖아요. 빨리 못 가. 제가 다른 모션 알려드릴게요. 허리를 펴고요. 허리를 펴야 되는 이유가 코어에 힘이 들어가야 돼. 그다음 무릎을 살짝 구부려야 돼. 허리에 체중을 거는 정도. 뒤꿈치 살짝, 아주 살짝 이렇게 되면 여기에 딱 체중이 딱 모이면서 이 파워 존이 형성돼. 파워 존. 이렇게 놓고 있는 것보다 잡고 있어야지 이 백핸드에 대한 반응하고 포핸드에 대한 반응하고 다 좋아져. 약간 왼손은 요렇게 파, 요렇게 파지를 해야 돼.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항상 요렇게. 아, 이 꿀팁이죠. 굉장히 초보자들. 그 다음에 스플릿 스텝인데 발이 이렇게 정지됐으면 빨리 못 움직여. 그래서 항상 발을 이렇게 가볍게 뛰고 있어야 돼. 한번 해볼까요? 준비 자세 해봐서, 그렇지. 준비 자세 해서 그 다음에 다리 움직이다가 가볍게 가볍게 양, 양옆으로 살짝 움직이면 좋아요. 이렇게 옆으로 앞뒤 좌우로 뛰어대서 이렇게 움직이는 게 좋아요. 그러다가 공을 치러 딱 나가는 거예요. 처음에 우리가 고민을 얘기했잖아요. 저한테. 전, 전체적으로 지금 문제가 있는데 제가 틀만 잡아드릴게요. 이 공이 아주 마술을 부릴 거야. 지금부터 이제 이 마법의 공으로 테니스 자세를 완전히 바꿔드릴게요. 이게 없으면 저는 자신이 없어. 이 공을 medicine ball이라고 하는데 이 공으로 에이티피 탑프로 선수들 가장 많이 하는 훈련이 이 훈련이에요. 이걸로 하면 자세 잡기 아주 좋아. 제가 먼저 모션을 보여주면 따라하는 거예요. 힘을 줘서 하는 것보다 몸의 그 모양, 태를 만드는 게 중요해요. 오른쪽으로 한 발 정도 싹 가는 거예요. 이렇게. 오른발로 한 발 싹 가요. 그럼 골반이 돌아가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왼발이 나가. 이 상태에서 허리를 딱 세워야 돼요. 코어는. 여기 계속 힘이 들어가야 돼요. 여기. 오케이? 그 다음에 앉으세요.
네.
앉아서, 앉아서 틀어. 이렇게 틀어. 그렇지. 그러면 이 누르는 힘하고 트는 힘이 생기죠.
네.
이 발을 들면서 허리를 세운 상태에서 쭉 팔을 뻗어주면서 공을 던질 거예요. 이렇게. 이 동작이 테니스 치는 폼하고 가장 비슷하다고 해서 훈련을 많이 해요. 이거는 나중에 일 년, 이 년 차 될 때까지 계속 하시면 베이직이 너무 잘 돼. 하루에 한 삼십 분씩 하잖아요. 테니스 네 시간 치는 효과가 나.
입만 벌리면.
자, 일단 라켓을 좀 옆으로 빼고 한번 해볼게요. 발을 나가고 틀고 자세 만드세요. 앉아서 틀어야죠. 자, 그러면서 가, 가만히 있어. 테이크백에서 가만히 있어. 빼는 동안 테이크백 했죠. 이때 중심이 육 대 사. 앉아. 요쪽으로 조금만 가요. 그렇지. 얼굴은 절 봐야 돼. 공을 봐야 되니까. 요 자세가 테이크백 자세입니다. 아주 좋은 테이크백 자세. 던져주세요. 가만, 가만히 있어. 허리 더 세워야 돼. 이거 딸려오면 안 돼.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만 치잖아. 공 무조건 다 들어가. 하나, 둘, 셋, 넷. 발을 틀고. 그렇지. 해서 그렇지 하면서 세워. 보세요. 오케이. 여기까지. 잡으세요. 잡아, 잡았죠?
네, 잡았습니다.
약간 더 돌려. 약간 더. 제가 멈추라면 멈춰요. 들어가서 스톱, 스톱. 육 대 사, 육 대 사 만들어. 그렇지. 육 대 사죠. 요때 손을 요렇게 놔줘야 돼. 그리고 공을 가르쳐야 돼. 요렇게 돼야 돼. 요렇게 돼야 돼. 오케이?
예.
가만히 있고 여기서 이제 스윙 하세요. 스윙 하고 가만, 마무리, 마무리. 손 잡고, 손 잡고. 그렇지. 라켓 잡고. 준비. 오케이. 발 움직이다가, 발 움직이다. 그렇지. 하나. 들어가세요. 나이, 손 나이, 손 나이, 손 나이. 그렇지. 스윙. 그렇지. 거의 이 동작일 때 요렇게 만들어야 돼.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스윙. 오케이, good. 제가 아닙니다. 찰스가 아니고 이 공이야. 알려준 거를 최대한 공이 공 넘기는데 신경 쓰지 말고 하려고 노력을 하시면 돼요. 공 안 넘어가도 자세 나오면 제가 박수 쳐줄게요. 알겠죠? 오케이, 갈게요. 엄지손가락 잡고 발 움직이다 여기 보세요. 자, 하나, 자세 만들어. 자세 만들어. 하나, 둘, 셋. 그렇지. 허리 세워, 허리 세워. 그렇지. Good. 다시 준비, 다시. 어, 들어와요. 오케이. 너무 들지 마, 너무 들지 마. 오케이. 다시, 다시 캄 다운 해야 돼. 지금 마음이 올라가서 이렇게 하늘에 가, 하늘에 가 있어. 안 돼, 안 돼. 아, 막, 뭐 어떻게 하고 싶어. 캄 다운 해야 돼. 다시 해볼게요. 들어오세요. 하나, 둘, 낮춰야지. 그렇지. 들어오세요. 하나. 됐죠? 좀 낮춰. 자세 낮춰. 그렇지. 천천히 갈게요. 팔 더 낮춰. 팔 낮춰. 그렇지. 그렇지. 그럼 마지막, 마지막 자세 더 올려야지. 그렇지. 다시 해볼게요. 다시. 다시 준비. 움직이다가, 좌우로 움직이다가. 그렇지. 들어와요. 가만히 있어. 그래, 너무 들지 마. 그렇지. 들어와요. 그렇지. 허리 세워, 허리, 허리, 허리. 자, 고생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때요? 어땠어요?
처음에는 그냥 무작정 치다가 자세가 제일 중요하다는 게 느껴졌고.
아, 근데 이게 약발이 있어요. 약발. 빨리 한 삼십 분 정도 될까?
음.
삼십 분 뒤에 다시 셋업이 돼요. 숙제를 내주면 하루에 한 오십 번, 백 번씩만 던져봐. 저걸. 자, 시청자분들은 이걸 아셔야 돼요. 처음에 폐쇄적으로 해서 가까이 던지는 거, 그걸 할 때는 좀 잘 돼. 저쪽에서 공을 던지면 잘 치는 사람들은 쉬운데 못 치는 사람들은 어려운 거. 이게 안 되는 게 당연하다. 그걸 아셔야 돼요. 한 번, 두 번 해서 안 된다고 포기하면 절대 고수가 될 수 없습니다. 연습을 꼭 많이 하셔서 에르메스 포핸드가 됐구나 이런 느낌으로 <laughs> 좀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